수학적 귀납법 설명할 건데, 수학적 귀납법은 내가 이거 말고 작년에 찍어놓은 영상도 하나 있단 말이야. 그거는 등차수열, 등비수열, 삼각함수 뭐 이런 거 다 나와 있어. 근데 그걸 아무도 안 봐. 정말 나는 좀 보세요. 어? 좀 보세요. 어? 봤으면 좋겠어요. 힘든 거 아는데 보자고. 자, 수학적 귀납법만 설명을 할게. 수학적 귀납법은 대단한 게 아니고 니네가 등차수열, 등비수열을 배우면서 규칙성을 좀 다르게 얘기한 것 뿐이야. 뭐냐면, 자, 등차수열부터 얘기할게. 등차수열. 등차수열은 뭐냐면 내가 등차수열 배우면 첫 번째 항이 뭐냐? 공차가 뭐냐? 이걸 따지지. 맞아? 등차수열 배우면 이것만 따지잖아. 이걸 가지고 내가 에이엔과 에스엔을 찾아낼 수 있어, 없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찾아낼 수 있잖아. 맞아? 똑같이 등비수열이라고 하면 등비수열이라고 하면 내가 첫째 항과 공비를 알면 이걸 가지고 일반항과 합을 찾아낼 수 있어, 없어? 있지? 그 다음에 이거 여기에서 합은 공식이 세 개지. 알이 일보다 클 때, 알이 일보다 작을 때, 알이 일일 때. 이렇게 나눠서도 생각, 생각할 수 있어야 돼. 됐어? 근데 이, 이 배운 걸 가지고 수학적 귀납법에서는 점화식이라는 형태로 설명을 해줘. 뭐냐면 점화식이 뭐 대단한 게 아니고 뭐냐면 A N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뺐을 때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물어보는 게 점화식이야. 그러면 점화식의 형태 첫 번째는 뭐가 있겠어? A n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뺐을 때 D가 나오는 게 있겠지. 맞아? 이게 등차 수열인 거야. 다시, 다시 얘기할게. 맨 처음에 우리가 등차수열, 등비수열에서 배웠던 건 등차수열이면 에이엔을 어떻게 만들고 에스엔을 어떻게 만들고 라는 걸 배웠잖아. 점화식에서는 뭘 배우는 거냐면 에이엔 마이너스 A, 아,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빼기 에이엔을 했을 때 공차가 나오면 <laughs> 공차가 나오면 아, 얘가 등차수열이네.
얘는 일정한 수가 나오면 얘가 등차 수열이네 라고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어떤 게 있겠어? A n 플러스 일 나누기 에이엔을 했는데 얘가 R이 나와. R 얘도 어찌 보면 일정한 수겠지. 그럼 얘는 등비수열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러니까 점화식은 반대로 해석을 하는 것 뿐이야. 똑같아. 됐어? 그 다음 또 세 번째 점화식은 뭐냐면 우리가 계차수열 배웠잖아. 계차수열 배웠던 것처럼 여기에서 여기 빼면 여기에선 n의 에프엔이라고 쓰는 게 좋겠네. 에프엔 이렇게. 근데 얘는 일정한 수가 아니야. 일정한 수가 아닌 거야, 얘는. 그러면 얘는 계차수열이라고 불러줘. 계차수열은 아직 조금 낯서니까 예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볼게. 자, 일, 삼, 칠, 십오, 삼십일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이거의 차 플러스 이, 이거의 플러스 사, 십육, 아, 팔, 십육 이렇게 나와. 그럼 이게 뭐야? 이의 n승으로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이걸 계차수열이라고 불러주고 여기에서 에이엔을 어떻게 구하냐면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엔 마이너스 일 이게 중요해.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은 항수야, 항수, 항수. 그래서 비케이 쓰면 된다. 여기 비케이는 얘 쓰면 돼. 이게 계차수열 구하는 공식이야. 어렵지 않아.
그럼 일이에요?
누구나 다.
일이에요?
어?
A 일이에요?
어, 첫 번째야, 첫 번째.
네.
이게 계차수열 세 번째야. 됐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떤 것도 있냐면 A n 플러스 일 나누기 에이엔이 에프엔이 되는 경우도 있어. 어? 얘는, 얘는 어떻게 문제 푸는지 문제 보면서 확인하는 게 훨씬 더 좋아. 얘는 문제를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볼까? 얘는 문제를 예제 삼 번 한번 볼까? 예제 삼 번을 보면 에이 원은 이, 에이 엔 플러스 일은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에이엔이라고 적혀져 있어. <clears throat> 근데 어 선생님 저는 얘와 얘가 같은 형태로 안 보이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 근데 그거는 익숙해져야 돼. 왜냐, 이거 나눌 수 있잖아. 나누면 어떻게 돼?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어,
그럼 얘가 에프엔에 관련된 식으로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사 번 형태가 똑같다고 보면 돼. 됐어? 그 다음에 얘는 통분할 수 있지? 이렇게 만들 수 있어? 맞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나? 얘 이런 경우는 하나하나씩 해봐야 돼. 에이 원분의 에이 투 하면 이분의 일 나와? 됐어? 에이 투분의 에이 쓰리 얘는 삼분의 이 나와? 에이 쓰리, 에이 포 얘는 사분의 삼 나와? 이거 쭉 하면, 이거 쭉 하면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어, 에이엔까지만 적자. 에이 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 하면 얘는 n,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적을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좌측을 다 더해. 아, 좌측을 다 곱해.
네?
그러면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없어져?
네.
어, 그러면 좌측은 뭐가 남아? 에이 원분의 에이엔은 얘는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가 없어지지.
네.
그럼 얘는 n분의 일 남아. 근데 에이 원 값은 얼마야? 이였지. 그러면 에이엔 값은 n분의 이라고 만들 수 있어 없어?
이지요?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 푸는 형식을, 그러니까 아까도 내가 계속 얘기했지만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규칙성을 찾아내는 게 중요해. 그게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 그게 규칙성을 찾아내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공식 같은 형태로 문제 푸는 방식을 제시하는 게 점화식이야.
문제 푸는 방식, 물론 이 문제 푸는 방식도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아. 정확한 건 내가 아까 얘기했던 일, 에이 원 구하고 에이 투 구하고 에이 쓰리 구하고 하는 게, 거기에서 규칙성을 찾아내는 게 더 정확한 문제풀이 방법이야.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간단히 하기 위해서 점화식을 만든 것뿐이야. 됐어? 이게 네 번째 점화식이야. 다섯 번째 점화식 보자. 다섯 번째 점화식은 어떤 형태냐면 P, A, N 플러스 일 플러스 Q, A, N 플러스 R은 영이라는 형태로 만들 수 있는 점화식이 있어. 응? 아니면 이렇게 안 만들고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에이엔은 에이엔 플러스 일은 P, 에이엔 플러스 Q로 만드는 점화식도 있어. 근데 두 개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달라 보이잖아. 근데 똑같은 내용이야. 왜냐하면 잘 봐. 이거 양변을 P로 나눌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에이엔 플러스 일 P분의 큐에이엔 플러스 P분의 R.
이거지. 이거 넘기면 이렇게 나와.
네.
근데 이걸 새로운 변수 A, 이걸 새로운 변수 B라고 놓으면 얘는 A, n 플러스 일은 A, 에이엔 플러스 large B라고 쓸 수 있어 없어?
아,
그러니까 얘와 얘가 똑같은 형태인 거야. 됐어? 똑같은 형태라는 걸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 저게 왜 똑같아요?
형태가 똑같잖아. 너 에이엑스나 에이와이나
아니, 저 P랑 Q랑 같은 거 아니에요? 저게 저렇게 되는 거.
이건 미지수인 것 뿐이야.
같은 P랑 Q 아니에요?
같은 P와 Q가 아닙니다.
왜 P랑 Q로 썼잖아요.
그러면 그래, 이렇게 쓰자. 다른 P입니다.
네.
됐죠? 어. 하여튼 이런 걸 어떻게 푸는지 확인해 볼게. 이런 건 어떻게 푸는 거냐면 A n 플러스 일은 P A N 플러스 Q라고 정해졌다고 해봐. 얘를 어떻게 푸는 거냐면 A N 플러스 일 빼기 알파 P A N 빼기 알파로 놓고 방정식을 푸는 거야.
네?
자, 이것도 예제를 가지고 문제 푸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야. 이렇게 돼 있었다고 가정해 볼게. 그러면 이 공식을 똑같이 써. 똑같이.
왜 저렇게 돼요?
너희가 왜 그렇게 되는지 너희가 해보고 얘기하자고. 이 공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왜 저 공식이 왜 저렇게 나오는데?
해보자고. 해보면 얘는 다시 전개하면 어떻게 돼? 이 에이엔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알파지. 얘는 마이너스 알파 나와 안 나와? 얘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 나와야 돼? 삼 나와야 돼? 그럼 알파는 마이너스 삼 나와? 그럼 이걸 어떻게 푸는 거냐면 얘는 아 얘는 요렇게 요렇게 만들 수 있네 라는 식이 하나 나온다고. 근데 왜 이렇게 하냐? 이걸 나는 새로운 비엔 플러스 일로 놓고 얘 새로운 비엔으로 놔서 얘는 비엔 플러스 일은 이 비엔, 아 얘는 등비수열로 문제 풀 수 있네 라는 걸 찾아내기 위해서 하는 거야. 문제 푸는 방법이라니까.
네? 뭔 소리예요?
자, 여기까지 나왔어요?
네.
그러면 이거 내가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놔도 문제 있어 없어?
네.
없지? 그럼 얘가 등비수열이라는 건 문제 없지?
근데 왜 비엔 플러스 일로 놨어요?
그냥 내가 이렇게 정의하면 안 되는 거야? 정의할 수 있잖아.
왜요?
x 플러스 일을 a라고 정의하면 안 돼? 돼, 안 돼? 아니 그냥 이렇게 치환할 수 있어 없어? 어? 아니 아니 그냥 이것만 생각해. 딴 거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놓을 수 있어 없어? 나중에. 그러면 얘가 등비수열인 게 나오잖아. 그럼 얘 등비수열일 때 비엔 값을 구할 수 있잖아. 비엔 어떻게 구해? 공비가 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로 구할 수 있어? 근데 비원은 뭐야? 원래는 에이원 더하기 삼이었잖아.
어? 얘가 얘가 에이 원 더하기 삼이다고. 여기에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근데 에이 원이 얼마였지? 에이 원이 문제상에서 안 주어졌네? 에이 원을 일이라고 가정할게. 그럼 여기 일 집어넣으면 얘는 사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그러면 얘는 이의 이 승이니까 이의 n 플러스 일이라고 비엔을 적을 수 있다. 근데 비엔은 원래 뭐였어? 에이엔 더하기 삼이었잖아. 근데 얘가 뭐야? 이 엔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엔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점화식 형태를 만든 것뿐이야. 문제 푸는 방법인 것뿐이야. 근데 솔직히 이건 다시 한번, 자, 내가 문제 푸는 방식을 얘기한 거야. 근데 문제 푸는 방식을 그냥 내가, 자, 다시 문제 푸는 방식을 모른다고 해도 이 문제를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왜냐? 에이 투부터 구하면 되잖아. 이거지. 얘는 일이니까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삼이잖아. 얘 오야. 에이 삼은 어떻게 구해? 이 에이 투 플러스 삼이야. 그럼 이 곱하기 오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십삼인 거야. 에이 쓰리, 에이 포는 이 곱하기 에이 쓰리 플러스 삼, 이 곱하기 십육, 삼 곱하기 삼. 그러니까 얘는 이십구야. 그럼 여기에서 플러스 사, 플러스 팔, 플러스 십육. 아, 얘는 이에 이, 아, 얘는 어떤 수야? 사, 팔, 십육이니까 얘는 이의 제곱, 이의 삼 승, 이의 사 승이네. 그럼 얘는 이의 n 플러스 일 승이라는 계차수열로 만들 수 있어? 그럼 여기에 에이엔을 어떻게? 에이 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 케이 플러스 일 요렇게 만들어도 문제 없다고. 계차수열로 그냥 만들어도 문제 없어. 근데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주는 건 뭐냐면 너희가 조금이라도 빨리 풀고자 만들어주는 것 뿐이야. 근데 내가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러면 그냥 원리 원칙대로 푸는 게 제일 좋아. 원리 원칙대로 풀잖아? 풀다 보면 점화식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거야. 어? 그 정도 수준까지 나는 너희가 반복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 됐어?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어떤 거냐면, 다섯 번째, 어, 이게 맞냐? 여섯 번째인가?
어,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그냥 공식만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여섯 번째는 P, 아까 이거 똑같다고 얘기했잖아. 얘가 똑같다고 얘기했잖아. 얘는 어떻게 문제를 푸는 거냐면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얘는 이렇게 문제 푸는 게 좋아. 이렇게 문제 푸는 게 좋아. 얘가 어차피 넘어가면 마이너스 Q잖아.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게 육 번은 좋아. 됐어? 칠 번은 어떤 형태도 있냐면 육, 아, 육 다시 일 번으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육 다시 일 번은 어떤 형태가 있냐면 Q A N 플러스 R A N 마이너스 일은 영인 것도 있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는 게 좋냐면 얘는 P A N 플러스 일 빼기 A N에서 마이너스 Q A N 빼기 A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놓고 문제 푸는 게 좋다고. 그러니까 문제 푸는 형태를 보여주는 것 뿐이야. 점화식은. 됐어? 됐어? 그 다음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A N 플러스 일. 얘는 P A N 플러스 Q R A N 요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대. 근데 이런 경우가 나오면 얘는 역수를 생각해주면 된다고. 근데 문제 푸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건 문제 한 문제씩 한 문제씩 풀어가면서 푸는 게 훨씬 더 좋아. 이 마지막 거는 문제 다시 한번 찾아볼게. 마지막 문제는 어디 있냐면 역수. 어, 없네? 문제, 문제, 문제. 역수. 역수가 나오는 거 찾으면 좋은데. 역수.
예제 육 번.
유제 육 번? 어? 유제 육 번 어디 있냐? 몇 페이지냐?
사백팔십.
사백팔십? 사백팔십 예제 오 번?
아니, 이요. 이게 사백팔십이.
사백팔십이. 어. 자, 이거 예제 육 번 보자.
얘는 a n 플러스 일, a n 플러스 일, a n 이렇게 나올 때. 그러면 이런 거는 역수 형태를 취해주는 게 좋다고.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역수 형태가 떠오르지 않아. 그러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구해보는 게 좋아. 맞아? 근데 떠올랐다고 해보자. 그럼 역수 취해주면 돼. 그러면 얘는 요렇게 요렇게 만들 수 있어. 근데 얘는 일 플러스 이렇게 나오지. 맞아? 얘가 일, 얘가 이거. 그러면 이걸 b n 플러스 일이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놓으면 얘는 b n 플러스 일은 일 플러스 bn 나와, 안 나와? 그럼 얘는 등차 수열인 거 눈에 보여? 그러면 bn은 어떻게 구해? 여기에 등차는 얘가 d고 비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d잖아. 그럼 비원은 비원은 뭐야? 에이 원 분의 일이잖아. 에이 원은 얼마지? 이잖아. 이분의 일 나와, 안 나와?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이니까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비엔이 나와, 안 나와? 비엔 얘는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로 표현할 수 있어? 근데 에이엔은 비엔의 역수지? 그럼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이라고 에이엔을 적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건 문제 푸는 방법인 것 뿐이야. 문제 푸는 방법. 내가 설명해주지 않은 다른 점화식이 있을 수 있어. 엄청 많아. 수학자들이 발견한 수학적 점화식은 일곱 개가 아니고 백 개도 훨씬 더 넘을 거야. 근데 교과 과정에서 나오는 건 한 일곱 개 정도고, 뭐 수학 선생님들이 한두 개는 더 알려줄 수 있어. 하지만 뭐 교과 과정에서 나오는 점화식은 기껏 해봐야 열 개 내외야. 보통 한 다섯 개 정도에서 끝나기도 해. 나머지는 내가 규칙성 찾아내는 거야. 됐어? 여기까지가 수학적 귀납법의 점화식 문제였고, 진짜 수학적 귀납법은 다음 시간에 하자. 다음 시간에 K는 일, K는 이 뭐 하는 거 지난번 여름방학 때인가? 아니, 겨울방학 때인가 우리가 하긴 했었어. 그 다음 영상도 올라가져 있어. 그럼 보면 되니까 그건 다음 시간에 하고, 지금은 시험을 보자.